좋습니다. 아래는 당신의 유튜브 채널 별표 별표 AutoSmartCar 별표 별표를 위한 2026 이스즈 픽업트럭 2026 이스즈 픽업트럭 리뷰 영상 스크립트입니다. 자연스럽고 몰입감 있게 구성했으며 1600자 분량으로 디자인, 인테리어, 성능, 기술, 가격, 경쟁 모델 비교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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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6년 이스즈가 완전히 새로운 세대의 픽업트럭을 공개했습니다. 이름부터 강렬한 2026 이스즈 픽업트럭. 일본 기술력과 실용성을 집약한 이 모델은 이제 단순한 상용차를 넘어 프리미엄 오프로더의 영역으로 진화했습니다. 오늘 AutoSmartCar에서는 그 혁신적인 변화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볼까요? 2026년형 이스즈 픽업트럭은 한눈에 봐도 강력합니다. 전면부는 대형 그릴과 세로형 LED 주간주행 등이 조화를 이루며 이전 세대보다 훨씬 공격적인 인상을 줍니다. 헤드램프는 full LED로 변경되었고 입체적인 범퍼 라인은 오프로드 감각을 극대화합니다. 중앙의 이스즈 로고는 크고 선명하게 자리에 브랜드의 자신감을 보여주죠. 측면으로 이동하면 근육질의 펜더와 두꺼운 캐릭터 라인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차체는 이전보다 길고 넓어졌으며 지상고도 높아져 오프로드 주행 안정성이 향상되었습니다. 새로운 20인치 알로이 휠과 블랙 휠 아치 몰딩이 적용되어 더욱 스포티한 느낌을 줍니다. 도어 손잡이와 사이드 미러는 바디 컬러와 통일되어 깔끔한 인상을 주며 전동 사이드 스텝이 탑승 편의성을 높여줍니다. 후면부 디자인은 완성도가 돋보입니다. 새로운 LED rear lamp가 세로로 길게 배치되어 시인성이 높아졌고 테일게이트 중앙에는 새롭게 디자인된 ISUZU 레터링이 새겨져 있습니다. 테일게이트는 전동 개폐식으로 버튼 하나로 부드럽게 열리고 닫힙니다. 적재함 내부에는 방수 코팅과 LED 조명, 그리고 220V 전원 포트가 기본 탑재되어 있어 캠핑, 공사, 레저 활동 어디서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AutoSmartCar 실내 공간은 이전 세대 이스즈 픽업 트럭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거칠지만 세련된 이라는 말이 잘 어울리죠. 대시보드는 가죽으로 마감되었고 곳곳에 메탈릭 포인트가 적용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중앙에는 13인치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있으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스마트폰 연동, 내비게이션, 음성명령 기능을 모두 지원합니다. 운전석 계기판은 풀 디지털 12, 3인치 클러스터로 변경되어 주행 정보가 선명하게 표시됩니다. 스티어링 휠은 열선 기능과 다기능 버튼이 포함되어 있으며 실내 곳곳에는 수납 공간이 매우 실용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최고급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조절과 메모리 기능을 지원합니다. 심지어 통풍과 열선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여름과 겨울 모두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뒷좌석은 넓고 등받이 각도가 조절되어 장거리 이동 시에도 편안합니다. 이제 성능으로 가볼까요? 2026 이스즈 픽업트럭은 완전히 새로 개발된 3.0리터 디젤 터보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최고 출력은 250마력, 최대 토크는 60kgm로 이전보다 약 15% 향상되었습니다. 변속기는 8단 자동으로 부드럽고 빠른 반응을 자랑합니다. 또한 4WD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어떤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연비는 디젤 기준으로 리터당 13km 수준이며 하이브리드 옵션 모델도 준비 중입니다. 이 하이브리드 버전은 2.8리터 디젤 엔진과 전기모터를 결합해 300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발휘하며 연비는 리터당 17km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행 감각은 단단하면서 부드럽다는 말이 딱 맞습니다. 새롭게 적용된 서스펜션과 차체 강성 강화 덕분에 험한 오프로드에서도 차체 흔들림이 최소화됩니다. 또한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자동으로 감쇄력을 조절하는 전자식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도심 주행 시에는 부드럽고 조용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안전 기술 역시 눈에 띄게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그리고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이 기본 적용됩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가 추가되어 주차나 협소한 골목에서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오프로드 모드가 세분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모래, 진흙, 눈길 등 환경에 따라 traction을 자동 조정하는 기능이 적용되어